안녕하세요, 김달수입니다. 푸른빛의 시원한 색감을 자랑하는 터키옥, 그 중에서도 최상급 수준의 발색을 보여주는 녀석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이 녀석은 아직 어린 개체임에도 불구하고 진한 푸른색의 발색을 보여주는데요. 앞으로 성장하면서 얼마나 더 튼튼한 갑과 진한 발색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. 새우들이 작은 집게발로 열심히 먹이 활동을 하는 것을 보통 펀치질이라고 하는데요. 이 펀치질이 얼마나 활발한지에 따라 녀석들의 건강과도 직결되니 분양을 받으실 때 꼭 주의 깊게 보셔야 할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원한 터키옥 보시고 오늘도 시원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